무당벌레는 엄청 작죠? 저는 작은 걸 키우는데 무당벌레가 너무 조금해서 여기 봉지에 넣어놨습니다.
날아가려고 하나요? 아이고, 갑자기.
<laughs> 눌러도 괜찮아요.
어, 도망가는데요?
네, 맞아요.
아유, 살살 누르세요.
이거 엄청 세게 눌러도 안 죽으니까 좀 살살 좀 세게 이렇게 눌러도 되는데 엄청 세게는 말고요.
네.
블록을 부실 때처럼은 하면 안 돼요.
와, 빠르네요.
우리 친구.
자, 달팽이도 좀 소개해주세요.
아니, 달팽이는 말고요.
아, 왜 다들 궁금한데요. 달팽이도 친구.
자, 한번 보세요. 여기 빵꾸 뚫렸죠?
네, 왜 빵꾸 뚫렸나요?
아, 왜냐면 다 먹었어요.
아, 그래요?
일로 와봐요.
잠깐만요.
애벌레가 있거든요.
아유, 애벌레는 안 찍을래요.
왜요?
친구들이 싫어할 것 같아서요.
괜찮아요.
으아, 이거 못 보겠다고 끌까봐요.
아, 그렇구나.
무당벌레만 왔다 갔다 하는 거 찍을게요.
무당벌레는, 제가 키우는 무당벌레는 요거 등껍질이 이렇게 돼요.
오렌지인가요?
네, 아니요? 브라운 뭔지 아는가요?
네, 브라운 알죠?
그러니까
우와, 빠르다.
이렇게 생겼어요.
구멍이 났네요. 비타민을 먹고 있나요?
자. 부끄러워서, 자기가 부끄러워서 그러군요.
왜 뭐가 부끄러워요?
왜냐면 자기는 처음 사진 찍으면 자꾸 부끄러워해서.
아, 지금 사진 찍어서 지금 자꾸 숨는 거예요?
네. 숨을 때 어디 있는지 찾아보는 거예요. 언니가 숨겨줄게.
아유, 이거 여기 유튜브에 사람들은 보고 싶으니까 가지 말라고 할 텐데요.
그러니까 다음에 봐요. 그리고 친구들도 키우면 이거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다가 영상 찍어도 돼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please
watching.
Watching my TV. Thank you watching my TV. Next time. See you next time. Bye bye. Bye.